오늘 마라톤 출전한 소감?
소감이요? 너무 떨려요.
어색해, 어색해.
아, 매우 춥습니다.
아, 춥다. 춥습니다.
마라톤 하프 잘 뛰겠습니다. 되게 추운 날이었어요. 되게 추운 날이었는데 사람들도 엄청 많고 메이저 마라톤 대회 못지않게 막 열기가 좀 뜨거웠던 날이었고요. 비가 오거나 막 이러진 않아서 뛸 수 있는 날씨였고.
바닥 좀 튀어나와 있습니다. 아셨죠?
Let's go!
자, 준비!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! 5, 4, 3, 2, 1, 출발!
처음에 530 정도로 하자. 530.
안 추워, 안 추워. 아, 춥긴 벗을 거야. 금방 땀난다 이제.
내려온데?
야, 우리 가다가 화장실 있어.
바로?
가다가 화장실 있어. 화장실. 그래서 저 노란 게 화장실이야. 저 노란 거 화장실이야. 지금 바로 가. 지금 줄 없을 때 가야 돼.
저 들고 있을까?
먼저 가, 먼저 가. 분명히 그 시작하기 한 5분 전까지만 해도 화장실 전혀 가고 싶지 않았거든요. 근데 시작과 동시에 갑자기 이 느낌이 확 오더니 이제 화장실을 <laughs> 가게 됐습니다.
지금 빨리 와야 되는데.
좀 있어서?
있어보자. 저기 온다. 저기 있네.
어디 있어? 어?
방금.
3km, 3km 5분 페이스. 5km 5분 페이스. 8km 4분 55초 페이스. Let's go. 10km 5분.
12km 5분 5초 페이스. 15km 5분.
제가 추운 날 이렇게 뛴 거는 처음이거든요. 확실히 추우니까 이제 체력 소모도 더 크고 페이스도 올리기도 좀 쉽지 않더라고요. 조금 기록에 욕심이 있어서 앞에 조금 평소보다 조금 빨리 뛰었는데 그러고 나니까 한 15km 지점 때부터는 이게 슬슬 이제 힘든 게 올라오더라고요.
2km 5분, 16km, 8km 5분, 18km 힘듭니다. 20km 5분 15초, 20km 거의 다 왔습니다. 500m. 화이팅! 대섭이 화이팅!
저는 사실 춘천 마라톤보다도 이 하프 이번에 하는 게 조금 더 힘들었어요. 날씨 영향도 있겠지만 제가 좀 약간 기록에 욕심을 내서 페이스를 좀 올렸거든요. 춘천 때는 한 6분 10초, 20초 이 정도 페이스였고 이번은 한 5분 5초 이 정도 페이스여갖고 제가 뛰는 원래 페이스보다 조금 빨리 뛴 거라서 조금 힘들긴 했었어요. 날씨도 좀 추웠고. 그런데 힘든 만큼 더 보람 있는 그런 경기였습니다.